네, 오늘은 내 것 아닌 주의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들 방학 동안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들에겐 방학이 아니죠. 아이들에겐 방학인데 여러분들한테는 개학이다. <laughs> 더, 더 큰 개학. 이 학기 중보다 더 바쁜, 네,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아이들 케어하랴, 또 교회에서 각자 또 여름 사역도 하시느냐, 이것저것 또 달려오시느냐 고생하셨습니다. 그런데 또 개학이죠, 이제. <laughs> 네. 이 학기 꿈품부 전체 주제는 함께 성화의 과정 걷기입니다. 어, 자녀들보다 먼저 된 자로서 이 땅에 함께 태어났지만 역시나 우리 여전, 우리도 여전히 이 완벽하지 않은 존재이기 때문에 어, 매번 부족함을 느끼는 게 이 부모의 자리인가 싶습니다. 앞으로 네 번에 걸쳐서 이 아이들과 함께 동행하는 부모로서 함께 성숙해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저는 아직 결혼도 안 했고 자녀도 없기 때문에 사실 어떤 감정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절대 알지 못하죠. 네, 가늠이 안 돼요. 특히 이 열 달 동안 이 뱃속에서 품다가 남자들은 절대로 알 수 없는 이 모성애 전혀 모르겠습니다. 뭐 그나마 이제 남편들은 아이가 나오고 나서 처음 품에 안을 때가 그렇게 감격이라고 하는데 그거 역시 저도 아직 모르겠습니다. 어, 저도 얼른 어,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그런 그날이 기억나십니까? 여러분들의 아들, 딸들이 처음 나오고 이 품에 안겼던 그 순간들이 조금 기억나시나요? 출산할 때 아픔이 정말 다 잊어지십니까? 아, 여러분들 이렇게 아이들을 품었을 때, 아이들 처음 봤을 때, 아, 정말 뭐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이 흘러나오는 분도 계셨을 것이고, 뭐 아무런 생각이 없었을 수도 있고요. 뭐, 뭐 다양할 것입니다. 뭐 어쩌면 여러분들 중에 아, 내가 이 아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아이 정말 하나님 뜻대로 잘 키워봐야겠다라고 결심했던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뭐 저도 아마 그러지 않을까요 싶습니다. 네, 자녀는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적어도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어, 시편 백이십칠 편 삼 편을 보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아멘. 어, 그렇기 때문에 자녀가 없는 것을 하나님의 형벌과 저주로 여겼던 시대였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가 창세기만 봐도 좀 알 수 있는데요. 이 야곱의 아내였던 이 라, 라헬, 레, 어, 라헬이죠. 어, 라헬은 자녀를 낳지 못하자 자신의 여종 빌하에게 들어가서 아들을 나 대신 낳아달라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빌하를 통해서 낳은 아들을 자신의 자녀로 삼겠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말할 때 야곱이 진리 하나를 이야기합니다. 그게 이제 창세기 삼십 장 이 절인데요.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는 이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분명 아이의 임신과 출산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일입니다. 어, 요즘 세상이 먹고 살기 힘들다고 아이를 사실 안 낳는 가정들도 많아지잖아요. 그리고 뭐 피임 방법도 너무 다양해져서 어, 자녀를 낳는 것을 우리의 선택으로 가져오긴 하지만 성경은 그렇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직 자녀는 하나님의 선물이며 하나님 여호와의 기업이며 잠언 십칠 장 육 절에서는 이 노인의 면류관이라고도 표현합니다. 뭐 이런 말씀들을 잘 모르더라도 우리는 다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니 주변에 출산을 하지 않는, 어, 그런 친구들에게 출산을 권유하기도 하고 출산하게 되면 엄청나게 축하를 해주기도 하죠. 어, 이방인이며 전혀 다른 문화권에서 사는 우리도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 처음 선택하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연히 어떻겠습니까? 그들은 직접 하나님을 경험했던 민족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민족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나눈 것 이상으로 자녀를 여겼을 거예요. 같은 말도 느끼는 차원이 달랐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는 것 자체가 느낌이 달랐을 거예요. 어, 그렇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예스라의 고발은 어, 이들이 얼마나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지를, 하나님을 무시했는지를 보여주는데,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자신의 뜻대로 악용했기 때문인데 그 선물이 바로 자녀였다는 것이죠. 이십 절부터가 되게 경악스럽습니다. 이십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나를 위하여 낳은 내 자녀를 그들에게 데리고 가서 드려 제물로 삼아 불살랐느니라. 내가 내 음행을 작은 일로 여겨서. 아멘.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녀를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여겼는데, 어, 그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 내가 나를 위하여 낳은 내 자녀라고 표현하잖아요. 하나님을 위해 낳은 자녀라고 여겼던 거예요. 성경 곳곳에는 남편을 위해 낳은 것이라는 개념이 등장하는데 이 개념은 남편으로서의 여호와 하나님과 아내로서의 이스라엘 관계에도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은 남편인 여호와에게 자신의 아이를 바쳐야 했습니다. 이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였어요. 지금 우리 시대의 언어로 가져온다면 남편과 아내 사이에 태어난 아이를 다른 남자나 다른 여자에게 준다, 준다는 말도 안 되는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그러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이 아이를 이교 이방 우상신들의 제물로 바쳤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불살르다라는 단어가 먹다, 삼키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을 우상들이 먹을 음식으로 바쳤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신제사는요, 당시 바벨론과 앗수르, 뭐 암몬, 모압 등에서 행해졌던, 어, 그런 일이었는데요. 특히 어린 아이들을 많이 바쳤다고 합니다.
무엇을 위해 그랬냐면 인간의 생명이 신의 분노, 뭐 진노, 노여 뭐 이런 것들을 풀기 위해서는 신에게 어떤 엄청난 또한 청원을 드리기 위해서는 내가 가장 소중하다고 여겼던 훌륭한 가치를, 훌륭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을 줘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아이의 생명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인신제사를 금지하셨는데요. 레위기 말씀 한 구절만 보겠습니다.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시작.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하지만 지금의 이스라엘은 의지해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온데간데 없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아이를 다른 우상신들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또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이 말씀을 어기며 하나님의 그 선물인 아이를 바치고 있는 것입니다. 방금 읽은 레위기 말씀과 에스겔 십육 장 이십일 절 말씀이 연결되는데요. 이십일 절 이렇게 기록됩니다. 나의 자녀들을 죽여 우상에게 넘겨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였느냐. 아멘. 참 여기서 아이러니한 게 있습니다. 인신제사를 드리며 섬겼던 이 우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부터 이미 그 지역을 섬기고 있던 우상신, 이 몰렉을 의미하는데, 우상신마다 나름의 그 관장하는 그 영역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우상신은 출산, 이 우상신은 뭐 풍요, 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몰렉도요, 부와 번영을 약속해주는 그런 우상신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고대 근동에서의 부와 번영은 자녀와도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부와 번영을 위해서 부와 번영의 척도였던 하나인 이 자녀를 바치는 말도 안 되는 일을 하고 있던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들을, 그들이 죽여서 우상에게 준 그 자녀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아마 몰렉에게 아이를 바칠 때 부와 번영을 위해서 나의 소유 중 가장 소중한 나의 아이를 바쳤을 것입니다. 자녀는 또 낳으면 됐을 것이고 이 몰렉이 부와 번영을 위해서 더 많은 자녀를 낳게 해줄 것이라고 믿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녀에 대한 전제부터가 잘못된 것이죠. 자녀는 하나님의 선물임과 동시에 그 소유권은 부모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몰렉에게 자녀를 바칠 수 있었던 것은 이 전제가 뒤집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까지는 아마 이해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선물이 여전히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은 인정하지 못한 것입니다. 사실 선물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우리가 누구에게 선물을 준다면 그 선물은 우리가 값을 지불하고 사, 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우리에게 줬, 줬기 때문에 우리의 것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그 사람이 이제는 저에게 선물을 준 이상 제가 그것을 중고로 팔든 그것을 잘 쓰든 아니면 저기 처박아 두던 그건 더 이상 그들의 소관이 아닙니다. 저의 소관인 것이죠. 하지만 성경의 관점은 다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시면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시며 인간에게 문화 명령을 주시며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잘 다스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모든 피조물 위에 있는 왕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지만 이것은 허락된 것이지 우리가 소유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이 모든 것은 우리를 위함이 아닌 하나님을 위함이라는 사실도 기억해야 합니다. 골로새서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아멘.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하여 창조된 것입니다. 어떠한 것도 이 목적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는요, 자녀를 문자적으로 이제 몰렉에 바치지도 않고 인신제사를 드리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고민해야 할 것은 첫째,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인 자녀들을 나의 소유로 보고 있진 않는가. 그리고 둘째, 자녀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의 말에 흔들리고 있지는 않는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자녀는 여러분들의 소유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자녀들을 선물로 주셨지만 그 선물은 여러분들의 소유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소유이며 부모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하나님의 이 소유를, 하나님의 것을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잘 길러내야 할 책임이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자녀를 나의 소유로 여기는 순간 모든 것이 뒤틀립니다. 나의 뜻대로 행동하지 않거나 나의 기대에 충족되지 않는 자녀는 우리에게 분노를 줄 뿐입니다. 물론 우리는 방관하면 안 됩니다. 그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잘 가르쳐야 하고 울타리가 돼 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것의 전제가 그 아들들, 그 아들, 딸들이 우리의 소유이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유이며 우리에게 맡겨졌기 때문에 우리는 충성된 종으로서 그 책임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이들을 대함에도, 우리가 세상을 대함에도 먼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두어야 합니다. 부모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냐에 따라서 아이들은 그것을 보고 배웁니다. 부모가 하나님을 가장 우선으로 두지 않는다면 당연히 아이들은 하나님을 우선으로 두지 않습니다. 부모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다면 아이들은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어린, 어른인 우리가 본을 보이지 않는다면 아이들은 그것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아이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만난다면 이 세상에서도 최선을 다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모가 먼저 그 맛을 알아야 합니다. 여기 모인 부모님들 모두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키움에 있어서 세상이 좋다고 하는 방법, 그런 것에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먼저 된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부모님들이 먼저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분명 우리에게 맡기시고 책임을 주셨지만 그 모든 것 위에 주관하시고 결국에 우리를 대신하여서 우리 아이들을 책임져 주시는 분은 분명히 하나님입니다. 결국 우리는 그날을, 그날을 보게 될 것이고 그날에 주님을 또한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